네, 반갑습니다. 칠월 사일 금요일 아침 시장입니다. 뉴욕 증시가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면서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재료가 어, 굉장히 좀 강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고용지표가 생각보다 좋게 나와버렸어요. 그래서 금리 인하는 안녕 이렇게 생각이 됐지만 경기가 좋다라는 것이 금리 인하보다 더 좋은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분위기가 확 살아나는 모습이 일어났습니다. 기술주들도 다 같이 올라가는 모습이었고요. 트럼프 감세안이 일단은 또 하원을 통과하면서 또다시 폭풍을 예고하고 있긴 합니다. 자, 근데 우리나라도 상법 개정이 네, 어제 통과가 돼버렸죠. <laughs> 네, 그래서 야, 이렇게 되면은 무슨 일이 되는 것이냐. 야, 이거 뭐 시장이 폭발하다 못해서 그냥 아주 하늘로 날아가는 그런 형태가 나타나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이 정책적인 부분들이 어, 이런 경제적인 어떤 지표나 상황에 입김을 정말 크게 불어넣고 있는 모습인 것 같은데, 음, 지금 당장으로서는 지수가 상승하니까 나쁠 건 없어 보이긴 합니다. 네, 근데 이런 것들을 이제 또 큰 손들이 또 세력들이 어떤 식으로 받아들이고 어떤 식으로 이런 것들을 네, 자기들에게 유리한 쪽으로 끌고 갈 것인지 그런 것들을 좀 잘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는 긍정적으로 그 갈 수 있는 요소들은 많이 있는데 역시 이 트럼프 감세안이 통과가 되면서 시장이 부담감을 줄 것이다라는 분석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자, 뉴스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어, 지금 트럼프 감세안의 통과 이야기가 네, 여기 있죠. 네. 자, 미국 재무 구 일 전에 무역 합의 쇄도가 기대 합의할 것, 쇄도가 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다. 관세를 그대로 때릴 수도 있고 십 퍼센트로 낮출 수 있다. 자, 얘네들이 목표한 바는 십 퍼센트다. 알고 있죠? 네. 베트남과의 어떤 합의를 보고서 우리가 대충 알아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첫 번째 포지션에는 무엇이 있겠느냐? 어, 우리가 생각할 것은 저거예요. 베트남과의 합의를 통해서 미국 제품들이 베트남에 들어갈 때 관세가 영 퍼센트다. 자, 즉 미국 제품을 수입할 땐 영 퍼센트 관세, 너희들 제품을 미국으로 수출할 때는 십 퍼센트 관세, 이거 하자 라는 식으로 얘기가 나오거나, 아니면 어, 그냥 관세를 서로 영영으로 할 거라면 니네가 우리한테 뭘 좀 줘야 될 것이다 라는 식으로 나오는 거죠. 이제 의도가 거의 확실해졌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모든 국가들이 최선의 합의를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마지막 순간까지 기다린다 라고 되어 있고요. 합의를 타결하지 않을 경우에 당초에 발표된 관세율을 그대로 부과받을 수 있다. <laughs> 자, 네, 일단은 일본 같은 경우도 삼십 퍼센트 이상, 네, 받을 수 있고, 우리도 마찬가지죠. 네. 자, 그러니까 원하는 건 뭐냐? 음, 미국산 제품을 관세 영으로 받아들여라. 그럼 십 퍼센트로 내가 해주겠다. 어, 십 퍼센트까지도 받기 싫으면 니네가 거기에 상응하는 돈을 내놔라. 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국방비를 제, 지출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이, 어, 일본 같은 경우도 뭐 다른 지출이 있어야 되겠죠. 네. 야, 이것도 참 애매하네요. 그죠? 음, 상호관세 유예 조치 연장 여부에 대한 질문에는 대통령이 원하는 대로 할 것이며 협상에 임하는지 판단하는 사람도 대통령 한 명뿐이다. 그러니까 지금 트럼프 왕국이 돼버린 거죠. 네. 그렇게 되었다. 자, 최저치인 십 퍼센트의 상호관세 적용받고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게 될 것이다. 이거 근데 한번 해주면 계속 들어올 건데, 아, 이거 괜찮은지는 잘 모르겠네요. 자, 그런데, 네, 나스, S&P 오백, 나스닥은 또 사상 최고치를 경신합니다. 경기 둔화? 그런 거 없는데요. 이렇게 나옵니다. <laughs> 자, 고용지표가 생각보다 대단하게 나와서 실업률이 오히려 떨어졌어요. 어, 우리는 좀 오를 것으로 생각되는데 떨어져서 끝났거든요. 그래서 칠월 사일 휴장입니다. 독립기념일이죠. Independence Day. 영화도 있잖아. 그 영화 재밌었는데, 음, 그게 나온 지 벌써 이십 년이 넘었다는 거 아닙니까? 엄청나죠. 네. 자, 아무튼 독립기념일 휴장을 하루 앞두고 스탠더드, 아니, 그 S&P 오백, 네. 나스닥 종합지수는 또다시 사상 최고치 경신을 기록했다. 놀랍습니다. 엄청 힘이 강한 거예요. 그리고, 어, 이 비농업 부문 고용 증가분이 시장 예상치를 웃돌자 경기 둔화 우려가 약해졌다. 자, 이렇게 되면 금리 인하 이야기 없습니다. 금리 인하에 대한 이야기가 없으면, 아, 그래서 금융 섹터가 조금 더 올라갈 수 있겠고, 보험주가 올라갈 수 있겠고, 금리와 연결된 부분이라면은 금리 인하 가능성이 낮아지니까 바이오는 살짝 또, 네, 흔들릴 수 있겠고, 야, 이렇게 나올 수 있네요. 네. 그래요. 음, 자, 일단 종전 최고치 기록을 경신을 했고요. 다우지수도, 네, 바짝 다가서서 이제 이백오십 포인트만 올라가면은 최고치 경신이 된다고 합니다. 어, 미장을 또 탈출했었던, 네, 사람들, 아, 이것도 이게 뭐야 이렇게 생각이 들 수도 있죠. 국장으로 들어왔더니 국장은 또 살짝 조정받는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좀 있는 데다가, 네, 미장은 또 사상 최고치 나간다고 하니까 정말 팔짝 튈 노릇입니다. 그죠? 자, 하지만 국장도 오를 거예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자, 아무튼, 어, 오늘 휴장인데 전날 화끈한 게 잘 끝나줘가지고 다음 주 월요일, 네, 증시까지는 무난히 상승 흐름을 유지할 수 있을 것이다 생각됩니다. 네, 우리에게는 약간 좋은 소식을 보셔야 되겠죠.
자, 비농업 부문이 십사만 칠천 명 증가했다. 오, 엄청 오른 거예요. 네, 삼천 명 더 많은 수치가 됐고요. 시장 예상치 십일만 명보다는 아주 큰 폭으로 올라갔다. 여기다 실업률이 사 점 일 퍼센트 내려가면서 시장 예상치인 사 점 삼 퍼센트를 하회했다. 자, 실업률이 좀 높게 나, 나오게 된다 그러면 금리 인하에 힘을 더 받을 수 있었거든요. 근데, 어, 금리 인하 안에 파월의 발언에 힘이 더 실리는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금리 인하가 안 될 수도 있겠구나 라는 식으로 되는 부분이죠. 서비스업 피엠아이가 확장 구간 들어갔다. 야, 오십을 넘었네요. 네, 오, 오십 점 팔. 야, 예상도 오십 점 오였고 지난달에는 사십구 점 구였거든요. 근데 이번에 오십을 넘어섰어요. 그러니까 서비스업 경기가, 경기가 살아나고 있다. 이런 쪽의 신호가 나타나게 되는 부분이죠. 에스앤피 글로벌의 유월 서비스업 피엠아이 지표도 오십이 점 구를 기록했다. 와우. 자, 기술주와 금융주는 일 퍼센트 이상 상승했다라고 되어 있네요. 네. 소재만 소폭 하락했을 뿐 대부분 다 올랐다. 자, 지금 전기차도 올랐죠? 네, 근데 테슬라는 네, 하락 마감이 좀 됐어요. 엔비디아는 주가가 일 점 삼 퍼센트 올랐고요. 자, 좀 부진했던 하이닉스가 다시 올라올 수 있을까요? 네, 하이닉스가 올라오게 되면 삼성전자가 조금 주춤할 수도 있겠죠? 어제 많이 올랐으니까 조금 쉬었다 가는 것도 괜찮지만 어, 그런 건 모르겠고 나는 그냥 갈란다 라고 한다면 삼성전자가 올라가게 될 수도 있겠죠. 자, 중요한 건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고점권 종목군들의 주가 하락이 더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어, 뭐 조선, 방산, 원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런 것들이 떨어지는 형태가 나타나게 되면 이제 시장 분위기는 좀 달라질 수 있겠죠. 자, 여기다가 지금 우리나라는 상법 개정이 통과가 되는데 그 얘기가 따로 안 나왔나요? 네. 어, 상법 개정에 대한 부분들이 이제 어제 통과가 됐는데, 어, 어떤 것을 포함하고 있느냐? 이사의 충실 의무 대상 확대. 이제는 주주의 이익을, 네, 충족을 해라. 이런 얘기가 있고, 여기 재밌는 게 있습니다. <laughs> 재밌는 게 뉴스가 아까 내가 본 게 있는데 어디였지? 여기 있다. 자, 상법 개정에 질주하는 한전가스공사, 이제 요금 동결하면 배임 아니냐 이렇게 되는 거죠. 왜냐면 지금 공기업이라는 명목하에 망하지 않으니까 계속 요금을 낮은 수준에 묶어놨었는데 상법 개정으로 낮은 공공요금이 주주의 이익을 침해하는 것으로 간주가 될 것이다. 그러면 전기 가스 요금이 정상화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왔다. 그래서 가스공사 어제 크게 올랐죠. 네, 그 다음에 한국전력도 이미 크게 올랐었는데 요거는 이제 주가가 좀 조정을 받는 구간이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자, 지금은 이제 이 가스공사에 관심이 또 생기는 거 봐요. 그래서 민수용 미수금이 지금 현재 일 조에서 이십이 년도 팔 조, 이십삼 년도에 십삼 조 원으로 급격히 증가하고 있다라는 거고요. 어, 증가세는 둔화되지만 가스요금은 높지 않았다라는 거죠. 가스공사는 낮은 원가 보상률로 인해 현재 차입을 살림으로 끌어가고 있는데 이자 비용만 하루에 사십칠억 원이다.
야, 가스공사의 부채는 사십사조 원이다. 어마어마하다. 네. 이거는 나라가 보증을 해주는 거 아닙니까? 그죠? 네. 그 다음에 한국전력의 부채는 이백육조 원. 네. 하루 이자만 백삼십억 원. 야, 이건 뭐 천문학적인 숫자인데, 그죠? 자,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어, 이렇게 되면은, 네, 좋은 점은 뭐예요? 음, 기업에 뭐가 있을까요? 네. 기업의 어떤 상승이나 그런 주가 상승은 나타날 수가 있겠는데 요금이 인상되잖아요. 가스요금, 전기요금 이런 인상들이 되게 되면 정당화되는 거죠. 아니, 주주들의 이익을 침해하니까 우리는 요금을 올려야 되겠습니다. 아, 이 근거가 마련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요 공공요금의 인상이 필요하다. 이제 인상을 안 하면 법적으로 문제를 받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얘기가 나올 수 있다는 얘기죠. 야, 이거는 재발등을 찍게 된 건가요? <laughs> 자, 이런 내용들. 그래서 상법 개정에 의한 어, 그런 통과 그 결과물이 이제는 이제 요금 인상으로 공기업들 간의 요금 인상 이런 쪽으로 할 수 있겠다. 자, 물론 얘네들이 잘 해야 되겠죠. 네, 무조건 네, 요금을 올리면 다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어, 이제 공익성, 여기 써 있는 것처럼 공익성 간의 균형, 그 다음에 배임 리스크, 요것을 어떻게 잘 조율할 것인가, 이런 숙제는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 일을 더 열심히 해야 되겠죠. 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올라가는 그런 전기요금이나 가스요금, 이 공공요금에 대한 부분들은 이제 그 회사 주식을 사서 어, 보유를 함으로써 이제 보상을 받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이런 공기업들이 이렇게 어, 회사의 어떤 이익을, 네, 주주의 이익을 생각하는 형태로 진행이 되게 된다면 주가가 크게 상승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도 관심을 좀 가지셔야 되겠죠. 네. 어, 한국가스공사는 매수하길 잘했어 <laughs> 라고 생각이 드네요. 제이피모간도 그 얘기 나오네요. 네. 상법 개정안은 한국 증시의 재평가를 일어날 것이다. 자, 이제 국회 본회의를 통과한 상법 개정안에 대해서 이같이 밝혔다라고 되어 있고요. 어, 잃어버린 삼십 년을 탈출한 일본처럼 한국 증시도 새 정부의 노력으로 비슷한 경로를 밟게 될 것이다. 근데 제이피모간 니들은 네, 와가지고 나쁜 짓이나 안 했으면 좋겠네요. 네, 아무튼 상법 개정이 어, 국내 증시의 움직임을 더 끌고 올라갈 것이다 되어 있네요. 자, 재료 소멸이냐, 오천 피 신호탄이냐, 상법 개정 시대 대응 전략은 어떻게 되느냐. 상법 개정이 됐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는 증시에 좋은 소식이 되죠. 네, 그래서 추가 상승이 더 나타날 수 있고요. 재료가 소멸된 것은 아니죠. 왜냐면 어, 이게 시행이 되고 안 되고에 대한 부분들은 이제 법률이 정해진 거기 때문에 시행이 되기 시작하면 기업들에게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상황이 좀 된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은 이 부분이 이 상법 개정에 대한 기대치가 상당히 높은 수준으로 네, 기업의 주가를 끌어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겠죠. 자, 다만 이제 집중투표제 도입, 감사위원 분리선출 확대 조항, 이거는 개정안에 이름을 올리지 못했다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은 이제 기업들 입장에서는 조금, 네, 아이, 씁쓸한데, 짜증난데, 이렇게 될 수도 있기는 한데, 어, 이 상법 개정을 통해서 일단 가장 첫 번째, 가장 중요했던 거, 주주의 이익을 위해서 직무를 수행하도록 의무를 명확히 했다. 자, 여기서 이제 질문하신 분이 있어요. 어, 대주주, 뭐, 그 다음에 대주주가 있고 또 누가 있죠? 뭐, 뭐 일반 주주, 뭐 기관, 뭐 등등등 여러 가지 있잖아요. 자, 이 사람들은 각자 입장이 다른데 어떻게 주주의 이익을 어, 보장할 것이냐? 그건 이제 이사들이 알아서 할 일이고요. 자, 총 주주라고 되어 있습니다. 전체 주주. 즉, 어, 대주주의 지분이 막 오십 퍼센트가 넘어가요. 네, 대주주가. 그런 기업들이 있죠. 대주주의 지분이 한 오십이 퍼센트 막 오십삼 퍼센트 막 그래. 네, 우호 지분까지 합치면은 뭐 이제 세금, 아, 그 세력이라고 봐야 되나요? 이제 최대 주주라고 해서 또 올라가 있는 애들 국민연금이 한 십 퍼센트 갖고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대주주 갖고 있는 주식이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돼요. 이런 거는 일반 주주들이 암만, 네, 입김을 써도 안 됩니다. 네, 왜냐면 총 주주의 이익이거든요. 근데, 어, 전체적으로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좀 많거나 대주주의 지분이 한 이십 퍼센트대로 약해, 이런 것들은 이제, 어, 나쁜 짓을 못 하겠죠. 네, 그래서 그런 형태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자, 뭐 아무튼 그런 부분이고요. 음, 대주주의 지분이 많다고 해도 이제 이 소액주주들의 이런 반발이 심하게 되면 그런 부분들도 어느 정도 참작은 되겠죠. 네. 자, 연고점 찍은 삼성전자, 연중 신고가, 삼성전자에게 이제 또 신고가의 딱지가 붙어줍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육만 삼천 원까지 올라섰는데 더 올라갈 것이냐? 지금은 이제 쌍끌이 매수 쭉쭉 치고 넘어가는 모습이라 매수가 강하게 들어왔죠. 그동안 올리지 못했다는 것까지 생각해 본다면 상당한, 네, 기대감이 나타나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하반기 실적 개선 기대감. 최근 들어서면서 디램 가격이 크게 폭등했다는 거 알고 계시죠? 그 다음에 에이아이 관련한 부분도, 네, 어, 계속 확장세로 놓여지고 있고, 또 지금 빅테크 에이엠디라든지 이런 쪽에서 나오는 모습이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이렇게 오 퍼센트나 급등하는 경우들은 많지가 않은데 크게 상승하면서 기대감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런 과정에서 하이닉스가 잠깐 이제 많이 오른 것에 대한 숨고르기 조정을 좀 만들어냈잖아요. 그, 그렇게 되니까 오히려 삼성전자 쪽으로 자금이 더 몰린 형태. 자, 다른 것들 많이 올랐으니까 걔네들 조금 좀 쉬세요. 자, 차익 좀 챙겨가지고 삼성전자 들어갑시다. 이렇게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거죠. 이게 뭐냐면 자금의 순환, 키 맞추기, 숨고르기 뭐 이런 식으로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일단은 삼성전자의 그 이 분기 실적은 부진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데 깜짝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올 수도 있죠. 안 나와도 상관없어요. 왜? 나쁠 것을 예상했으니까. 실적이 안 좋아요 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실적이 실제로 나쁘게 나오면 음 그랬구나 라고 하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실적이 좋게 나오면 어닝 서프라이즈 뭐 이렇게 얘기가 된다는 얘기죠.
야, 이거 지금 삼성전자 쪽으로 판을 좀 짠 것 같은 느낌적인데요. 네. 자, 에이치비엠 쓰리 이 십이 단 제품은 에이엠디에 공급할 예정이 아니라 공급을 하고 있는 거죠. 브로드컴에도 제품을 본격적으로 공급한다. 그래서 디램 내 에이치엠, 에이치비엠 비중이 상승할 것이다. 이거는 우리가 예전부터 예상을 하고 있었던 부분입니다. 자, 결과적으로는 이런 사례가 더 많아질 거예요. 다른 빅테크 기업들이 더 많이 삼성 내 에이치비엠을 원하게 되겠죠. 물론 아직 시장 점유율은 엔비디아가 더 큽니다. 그래서 엔비디아가 더 크게 있기 때문에 그거 조금 뭐 사봤자 뭔 도움이 되겠어 라고 생각할 게 아닙니다. 이게 뭐든지 다 처음부터 조금 조금씩 해서 시작한다라는 거니까요. 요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삼성전자의 상승이 더 이어질지 안 이어질지 그건 모릅니다. 하지만 가능성이 높아졌다. 네. 자, 반등은 했지만 밝지는 않다. 이차전지주요. 이차전지도 많이 올랐네요. 많이 올랐어요. 저점권에서 많이 올랐어. 근데 얘네들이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것은 추세를 바꿔야 됩니다. 장기 이동평균선을 다 끌고 넘어가는 그런 형태의 모습이 만들어지면 이제 추세의 어떤 반등 이런 걸 기대할 수 있거든요. 네, 전기차 쪽에서 업황이 아직까지는 좀 불안하고요. 음, 특히 테슬라가 네, 트럼프하고 단단히 틀어진 상태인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부담스러운 요소가 좀 있고요. 아직은 추세가 장기적으로 네, 끌려 내려오는 형태의 장기 이평선 압박이 조금 강한 편입니다. 그래서 어, 일단은 반등이 나오니까 주목을 좀 해야 돼요. 그렇지만 포지션이 완전히 좋은 건 아니다라는 것도 참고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런 내용들 있었고요. 음, 뭐 지금 분위기는 뭐 거의 뭐, 네, 상승 분위기 되네요. 자, 어, 이제 네이버 종토방도 좀 바뀐다네요. 네, 환영할 만한 일입니다. 실명하고 막 이렇게 해야 되는가 본데. <laughs> 그런 거 해야지. 그런 거 해야 돼. 아이고. 자, 이거 역대 최대 수출 행진. 네. K-뷰티 올라탄 오디엠, 오이엠 시장 무한 확장된다. 야, 이게 오월달, 유월달, 유월달에도 실적이 좋아졌네요. 네. 올해 상반기 화장품 수출액이 오십오억 달러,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십사 점 팔 달러, 십사 점 팔 퍼센트 증가하면서 역대 최대치를 경신했다. 기가 막히군요. 네. 야, 수출 굉장히 잘 되는데? 그럼 화장품 원재료, 화장품 용기, 실리콘투 같은 거 있었죠? 뭐, 화장품 용기, 그 다음에, 음, 실제로 화장품 기업들. 흐름이 좀 많이 바뀌었단 말이에요. 근데 재밌는 게 뭐냐? 화장품 플러스 지금 그 카지노 관련주도 많이 오르죠? reopening 관련주들 알게 모르게 슬금슬금 올라가고 있다는 거 주목하셔야 됩니다. 이마트 같은 거 많이 올랐죠? 자, 이런 것들. 네. 유통, 화장품, 그 다음에 뭐 의류 섹터도, 의류는 잘 모르겠다. 그죠? 네. 의류는 좀 더 봐야 되겠는데. 뭐 그런 쪽하고, 그 다음에 이제 카지노 뭐 이런 쪽. 왜냐면 경기가 그만큼 점점 점점 알게 모르게 좋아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 부분들을 꼭 여러분들 네, 명심해 주셔야 되는 겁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시장이 좋아지고 있다는 거. 그 부분들이 제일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네.
자, 그래서 오늘은 일단 기대감 가지고 출발할 수 있겠습니다. 네, 추가 상승 여부도 충분히 기대감을 표현할 수 있는 내용이라서, 어, 반도체 지수도, 지수 올랐잖아요. 그러니까, 음, 반도체 관련 기업들, 자동차 관련 기업들 이런 것도 올라가게 되고, 뭐 관세도 잘 될 것 같다. 이제 윤곽이 대부분 나왔잖아요. 원하는 거. 자, 그러니까 거기에 맞춰줄 수 있는지 여부만 잘 체크하게 되면 일단은 괜찮을 것 같다 판단됩니다. 자, 그러면 증시가 상승하게 되면 긍정적인 기대감으로 또 막 들어갈 수도 있겠지만 주말에는 조심해야 됩니다. 네, 주말에는 조심조심. 네, 변동성에 주의하시고. 자, 근데 일단 또 기대감은 있어. 그래서 긍정적으로, 긍정적인 생각으로 바라보시되 변동성에는 조심하자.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이 오른 종목만 안 사시면 편안합니다. 많이 오른 것만 안 사시면 됩니다. 많이 오른 거 뭔지 아시죠? 예, 그런 것들은 이제 또 살짝 쉬었다가는 형태로 가야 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 파이팅! 좋은 일이 또 생기시기 바랍니다. 저는 장중시황 때 다시 올게요. 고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